저는 그것을 할 수 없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한국 65세 이상 남성의 무려 85%가 배우자와 구강 성교시 실수로 배우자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남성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지하지 못합니다. 매일 씻고 위생을 철저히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무언가를 놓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빠뜨릴 수도 있습니다. 저는 75세이고 45년 동안 비뇨기과 및 면역학을 전문으로 해왔으며 셀 수 없이 많은 이러한 사례들을 목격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괜찮았던 것들이 60대가 되면 갑자기 문제가 됩니다. 특히 전립선 건강이 악화되고 면역력이 저하될 때 예상치 못한 일들이 발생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9가지 중요한 비밀을 모두 공개할 것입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서 변하는 생식 환경에 숨겨진 진실입니다. 둘째, 전립선 건강이 부부 관계에 미치는 놀라운 영향입니다. 셋째, 약해진 면역 체계의 위험성입니다. 넷째는 남성 호르몬 변화로 인한 예상치 못한 문제입니다. 다섯째는 관계를 갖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관계 시점에 대한 과학입니다. 여섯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환경관리의 중요성입니다. 일곱째는 60대 남성에게 필요한 특별한 영양소입니다. 여덟째는 모든 것을 통합한 완벽한 실천 방법입니다. 아홉째는 평생 건강한 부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궁극적인 비결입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환자 중 한 분은 82세의 나이에도 20대 때와 같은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건강한 부부관계는 단순히 즐거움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면역력까지 강화하는 최고의 건강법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다음 주에 공개될 더 많은 놀라운 건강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놀랄 것입니다. 남성의 몸에서 60대가 되면서 일어나는 변화는 상상 이상으로 인상적입니다. 이것이 바로 똑같은 방식으로 관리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생식기 주변 환경이 완전히 변한다는 것입니다. 20대와 60대 남성의 생식기를 현미경으로 보면 박테리아의 종류와 수가 3배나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포피 내부에 쌓이는 백색 분비물의 양은 20대보다 5배나 많습니다. 이 분비물에는 95가지 이상의 박테리아와 곰팡이가 포함되어 있으며 그중 절반 이상은 여성의 구강 점막을 직접 공격할 수 있는 유해균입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박테리아가 배우자의 입으로 들어가면 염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구강 점막을 파괴하는 악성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pH 수치도 변합니다. 젊었을 때는 약간 산성이었던 생식기 주변이 60대가 되면 중성에 가까워져 박테리아가 번성하기 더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이것은 사소한 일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제가 계속해서 이렇게 중요한 정보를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60대가 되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20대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생식기 부위의 수준이 감소합니다. 호르몬이 감소하면 생식기 주변 피부가 얇아지고 더 취약해지며 박테리아에 대한 저항력이 현저히 약해집니다. 따라서 같은 박테리아에 노출되더라도 젊었을 때는 괜찮았던 것들이 이제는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약해진 면역 체계도 간과할 수 없는 요인입니다. 60대 남성의 면역세포 활동은 30대 남성보다 70%까지 감소합니다. 특히 박테리아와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하는 백혈구의 기능이 현저히 약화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남성은 이러한 변화를 전혀 알지 못합니다. 매일 똑같은 방식으로 씻으니까 깨끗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반적인 샤워로는 절대 제거할 수 없는 부위들이 있으며 새로운 위생 방식을 배워야 합니다. 포피를 완전히 뒤로 당겨 귀두를 노출시키고 미지근한 물과 중성 세정제로 철저히 씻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요도에 달라붙은 분비물 잔여물도 면봉으로 조심스럽게 제거해야 합니다. 외설적이고 학술적인 주변 환경을 세심하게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이러한 신체 변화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성관계 최소 2, 3시간 전부터 준비를 시작하고 특별한 위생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제 정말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전립선이 부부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60대 남성의 65%는 양성 전립선 비대증을 앓고 있으며 대부분은 이것이 배우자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모릅니다. 전립선이 비대해지면 그 안에 저장된 분비물의 성질이 완전히 변합니다. 정상적인 전립선액은 약산성이어서 박테리아를 죽이지만 비대해진 전립선은 오히려 박테리아가 번성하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렇게 변형된 분비물이 성관계 중에 배출되어 배우자의 입으로 직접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보통 전립선 내부에는 약 30종류의 박테리아가 서식하지만 비대해지면 그 수는 60종류 이상으로 증가합니다. 특히 대장균과 황색포도 상구균 같은 극도로 유해한 박테리아가 그 수가 급증합니다. 이러한 박테리아가 여성의 입으로 들어가면 구강 점막을 직접 파괴하여 극심한 통증을 유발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전립선 비대증이 있으면 소변을 완전히 배출하지 못해 방광에 노폐물이 고입니다. 이 노폐물은 박테리아 번식지가 되어 요로 감염을 일으키고 결국 염증이 생식기 전체로 퍼집니다. 이러한 끔찍한 진실을 모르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제가 지난 45년간 실제로 목격한 일들입니다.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배뇨 습관입니다. 소변을 참지 말고 필요하면 즉시 화장실에 가세요. 둘째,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세요. 하루 종일 앉아있으면 전립선이 압박되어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1시간에 5분씩 일어나서 걸어야 합니다. 셋째, 온수 좌욕입니다. 약 40도의 따뜻한 물에 10분 정도 좌욕을 하면 전립선 주변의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염증이 줄어듭니다. 넷째, 특별한 운동 방법이 있습니다. 케겔 운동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좋다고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정말 효과적입니다. 항문을 5초 동안 조였다가 5초 동안 풀어주는 동작을 30회씩 3세트만 하면 됩니다. 다섯째는 식단 관리입니다. 토마토에 함유된 리코펜 성분은 전립선 세포를 보호합니다. 매일 토마토 2개를 먹는 것만으로도 전립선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면역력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60대 남성의 면역력이 부부관계에 얼마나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약해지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상상 이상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60대 남성의 가장 중요한 면역세포인 NK세포의 활동은 30대 남성보다 50%나 감소합니다. NK세포는 몸에 침입한 세균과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하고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이 약해지면 평소에는 문제가 되지 않던 세균들이 갑자기 독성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침샘에서 분비되는 면역 물질의 양이 절반 이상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이 면역 물질이 줄어들면 구강 내 세균 균형이 완전히 무너져 사소한 자극조차 심각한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계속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지식이 바로 삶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면역력 저하의 가장 무서운 점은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한 곳에서 감염이 시작되면 몸 전체로 빠르게 퍼져 회복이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높은 혈당은 박테리아가 번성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일부 혈압약은 면역 체계를 더욱 약화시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을까요? 첫째, 수면 습관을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는 면역력을 높이는 멜라토닌이 가장 많이 분비됩니다. 이 시간 동안 깊은 잠을 자야 면역세포가 제대로 재생될 수 있습니다. 둘째, 특별한 호흡법입니다. 코로 숨을 들이쉬고 7초간 숨을 참은 다음 입으로 8초간 숨을 내쉬는 동작을 하루 10회 반복하세요. 이것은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키고 면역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셋째는 냉온욕 교대입니다. 뜨거운 물 30초, 차가운 물 30초를 3번 반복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면역세포가 더욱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넷째는 웃음 치료입니다. 하루 10분 이상 크게 웃으면 NK세포 활동이 최대 40%까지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제 가장 민감한 주제인 남성 호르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60대 남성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정말 심각할 정도로 감소합니다. 20대 때 40%에서 60% 수준에 불과하며 이것이 관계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입니다. 호르몬이 부족하면 성욕 감퇴뿐만 아니라 생식 조직 자체도 약해집니다. 피부가 얇아지고 더 쉽게 손상되며 박테리아에 대한 저항력도 현저히 약해집니다. 더 놀라운 것은 호르몬 부족이 뇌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집중력과 기억력이 떨어지고 배우자에 대한 관심까지 잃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벗어나면 가장 중요한 호르몬 회복 방법을 놓치게 되니 정말 아깝습니다. 남성 갱년기에 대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남성들은 그것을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그것이 사실 치료 가능한 질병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갱년기 증상을 스스로 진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욕 감퇴, 활력 부족, 근력 또는 지구력 감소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키가 줄어들거나 삶의 즐거움을 잃었다면 더 의심해야 합니다. 우울하거나 짜증이 나고 발기부전이 있다면 거의 확실합니다. 운동 능력이 떨어지고 저녁 식사 후 바로 잠들고 업무 효율이 저하된다면 남성 갱년기입니다. 그럼 어떻게 호르몬을 자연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을까요? 첫째, 근력 운동입니다. 특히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와 같은 하체 운동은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크게 증가시킵니다. 일주일에 3번 각 30분씩 하면 3개월 후에는 호르몬 수치가 현저히 개선될 것입니다. 둘째, 아연 섭취입니다. 굴, 게, 새우 같은 해산물에 풍부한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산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하루에 약 15mg을 섭취해야 합니다. 셋째, 충분한 지방 섭취입니다. 호르몬은 콜레스테롤로 만들어지므로 적절한 양의 지방이 필요합니다. 올리브오일, 통곡물, 아보카도와 같은 좋은 지방을 섭취하세요. 넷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하면 테스토스테론이 빠르게 감소합니다. 시간은 부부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준비하는 시간과 방법에 따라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에 사는 79세의 김영수 씨는 이 진실을 어렵게 깨달았습니다. 그는 매일 씻고 위생을 철저히 한다고 생각했지만 아내는 구강성교 후 계속 아프다고 말했습니다. 알고 보니 관계 직전에 급하게 씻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60세 이후에는 최소 3시간 전부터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번거로운 과정들을 계속 설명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노력이 당신에게 정말 소중한 사람을 보호하는 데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전신 온수 목욕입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목욕과는 다릅니다. 물 온도를 40, 45도로 설정하고 생식기 주변을 10분 동안 철저히 씻으세요. 따뜻한 물은 모공을 열어 깊숙이 숨어있는 박테리아까지 제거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포피 내부의 특별 관리입니다. 포피를 완전히 뒤로 당긴 후 면봉에 소금물 용액을 묻혀 구석구석 닦아냅니다. 백색 분비물이 보이면 절대 손으로 긁어내지 말고 부드럽게 제거해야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요도 위생입니다. 요도 주변에 남아있는 분비물 잔여물을 면봉으로 조심스럽게 제거하세요. 이때 요도 안으로 넣어서는 안 되며 눈에 보이는 부위만 닦아내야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음모 관리입니다. 너무 길거나 지저분한 털은 적절하게 다듬어야 합니다. 부산 해운대구에 사는 74세 박철민 씨는 이 단계를 소홀히 했다가 큰 공형에 처했습니다. 음모에 달라붙은 박테리아가 아내의 입으로 들어가 심각한 염증을 일으켰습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최종 점검입니다. 거울을 보고 상처나 염증, 비정상적인 분비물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만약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그날은 성관계를 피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계절에 따라서 관리 방법도 달라집니다. 여름에는 땀 때문에 박테리아가 더 빨리 번식하므로 하루에 2번 샤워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에는 건조함으로 인해 피부가 갈라질 수 있으므로 보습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환경의 중요성을 모릅니다. 침실 환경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부부관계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는 76세 최동호 씨는 환경 관리를 제대로 한 후 놀라운 변화를 겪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성관계 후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첫째 중요한 것은 온도와 습도입니다. 침실 온도는 섭씨 22도로 유지하고 습도는 50%, 60%로 유지해야 합니다. 너무 덥거나 건조하면 박테리아가 번성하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둘째는 침구 관리입니다. 침대 시트와 이불은 최소 일주일에 2번 교체해야 합니다. 특히 섭씨 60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세탁하면 세균과 곰팡이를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공기 정화입니다. 성관계 최소 30분 전에는 창문을 열어 환기시키고 공기청정기가 있다면 켜두세요. 신선한 공기는 깊은 호흡을 도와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어떤 분들은 지금까지 들은 내용이 과장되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실제로 큰 차이를 만듭니다. 넷째는 조명 관리입니다. 너무 밝은 조명은 긴장을 유발할 수 있고 너무 어두운 조명은 안전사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간접 조명이나 양초를 사용하는 것도 심리적으로 편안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다섯째는 소음 차단입니다. 외부 소음은 집중력을 저하시키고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잔잔한 배경음악이나 자연의 소리를 틀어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째는 향기 관리입니다. 라벤더나 일랑일랑 같은 천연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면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강한 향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일곱째는 반려동물 관리입니다. 만약 개나 고양이를 키운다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은 성관계 전에 다른 방에 격리해야 합니다. 동물의 털에는 아침에 엄청난 양의 세균이 묻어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에 사는 72세 이순재 씨는 이 부분을 간과했다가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침실에서 고양이와 함께 성관계를 가진 후 아내가 심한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습니다. 마지막 중요한 것은 사후 관리입니다. 성관계 직후 따뜻한 물로 깨끗이 씻고 배우자를 위해 가글을 준비해 주세요. 영양은 60대 이후 부부 관계의 핵심입니다. 식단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몸 전체가 변할 것입니다. 광주 서구에 사는 77세 정혜진 씨는 영양 관리를 시작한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3개월 만에 전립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면역력은 20대 수준으로 회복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영양소는 아연입니다. 60대 남성은 하루에 20ml이 필요하지만 일반적인 식사로는 절대 이 필요량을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매일 필요량을 충족시키려면 굴 6개, 개불 3마리, 새우 20마리 정도를 먹어야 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테스토스테론 생산이 최대 70%까지 감소하고 생식기 면역력도 급격히 떨어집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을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삶과 직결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영양소는 셀레늄입니다. 브라질너트 2개만 먹어도 하루 필요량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셀레늄은 전립선 세포를 보호하고 악성 세균의 번식을 막습니다. 셋째는 리코펜입니다. 토마토, 수박, 자몽에 풍부하며 토마토는 가열해서 먹으면 흡수율이 5배나 높아집니다. 매일 토마토 주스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전립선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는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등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3번 이상 섭취하세요. 고등어, 참치, 청어의 풍부한 오메가3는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다섯째는 비타민 D입니다. 60세 이후에는 피부의 비타민 D 합성 능력이 최대 50%까지 감소합니다. 매일 30분 이상 햇볕을 쬐거나 비타민 D 보충제를 섭취해야 합니다. 울산 중구에 사는 73세 김동수 할아버지는 비타민 D 부족으로 심각한 문제에 시달렸습니다. 면역력이 바닥을 치자 사소한 상처도 염증이 생기고 낫지 않았습니다. 여섯째는 유산균입니다. 장 건강이 면역력의 70%를 좌우합니다. 매일 요구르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을 섭취하면 유익균이 늘어나 전반적인 건강이 개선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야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독소를 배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을 통합한 완벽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한 모든 것들을 통합해야만 진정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전주 완상호에 사는 81세 박영우 할아버지는 이 방법을 완벽하게 실천하여 85세 아내와 여전히 활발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가 너무 젊어 보여 믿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아침 습관입니다. 잠에서 깨어난 후 찬물로 세수하고 5분간 심호흡을 하세요. 그 다음 케겔 운동 30회와 스쿼트 20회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혈액순환이 개선될 것입니다. 둘째는 식단 관리입니다. 아침에는 과일과 베리류, 점심에는 등푸른 생선, 저녁에는 토마토와 브로콜리를 꼭 섭취하세요. 간식으로는 브라질 너트 두 알과 요구르트 한 개면 충분합니다. 셋째는 운동 스케줄입니다. 월, 수, 금요일에는 30분간 근력 운동을 하고 화, 목요일에는 40분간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토요일에는 따뜻한 물에서 운동하고 스트레칭을 하고 일요일에는 완전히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을 의심할 수도 있지만 저는 실제로 이러한 방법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되찾는 것을 보았습니다. 넷째는 관계 전 체크리스트입니다. 관계 3시간 전에는 전문적인 샤워를 하고 to do 5시간 전에는 영양소를 섭취하고 1시간 전에는 환경을 확인하고 30분 전에는 몸 전체를 점검해야 합니다. 다섯째는 정기검진 일정입니다. 3개월에 한 번 전립선 검진, 6개월에 한 번 호르몬 수치 검사, 그리고 매년 종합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여섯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매일 10분씩 명상하고 일주일에 3번 친구를 만나고 한 달에 한 번 여행을 가거나 취미 활동을 하는 것이 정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몸은 분명히 변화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창원 의창구에 사는 78세 이승재 어르신도 스트레스 관리를 시작한 뒤로 아내와의 관계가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예전보다 더 자주 웃고 대화도 훨씬 많아졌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말아버리면 아무런 효과도 없습니다. 적어도 3개월, 가능하면 6개월 이상 계속해야 내 몸의 변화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부부관계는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서 장수를 위한 최고의 비결입니다. 혈압도 낮추고 면역력도 키우고 심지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도 들려주세요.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따뜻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